안녕하세요. 건물 파는 남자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일찍 출근을 했어요. 지금 6시 50분인데 아침입니다. 이렇게 일찍 출근한 이유는 어제도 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찍다가 그 주변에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찍다가 중단하고 찍다가 중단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람이 안 다닐 법한 시간에 굉장히 일찍 찾아왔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가고 있는 방향이 대전 도시철도 1호선 위치한 대동역 지하철역 쪽이고요. 조금만 더 가게 되면 여기 지금 보이는 근처가 실전사거리라고 해서 우송대학교의 메인 상권 지역입니다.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가면 굉장히 편의시설들이 몰려 있어요. 그리고 매물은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가면 1층에 편의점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근데 방금 제가 왔던 곳이 저쪽에서 온 거고요. 여기가 우송대 근처 쪽이고 저쪽으로 가면 대동역 근처 쪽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요 건물입니다. 1층에 CU 편의점이 들어가 있고요. 전면 같은 경우는 대리석하고 화산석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고, 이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벽돌로 포인트를 주셨고 드라이비트로 위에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주차 대수 같은 경우에는 4대인데 이 양옆으로 2대씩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쪽 2대 공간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에서 그냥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그 출입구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가 역세권에 들어가는 곳이기도 하고 학생들 수요도 있기 때문에 차를 그렇게 많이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주차 공간이 그렇게 많이 중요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단 밑에 먼저 보시면 이렇게 칼라 콘크리트로 해서 주차장을 꾸며 놓으셨어요. 뭐 맨홀의 모습도 보이고 왼편에 벽돌 장식도 보이는데 이거는 반듯하게 싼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돼 있죠? 비스듬하게 이렇게 해서 빗살무늬처럼 무늬를 만들어 놓으신 거였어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건물 옆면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재활용품 버리는 곳하고 그다음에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곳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건물 옆면 같은 경우에는, 뒷면이라고 보셔야겠죠. 뒷면에는 이렇게 아주 작은 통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 출입구 쪽을 비치는 CCTV가 현재 녹화 중이었었고요. 그리고 여긴 자동 현관문의 모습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상가주택인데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할게요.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공동 현관문이 이렇게 열리면 1층에는 이렇게 냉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약간 반계단 올라가서 엘리베이터의 모습이 보입니다. 엘리베이터는 타고 올라갈 건 아닌데 그래도 안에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버튼을 눌러서 기다려 볼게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화산석으로 내부도 이제 포인트를 주셨던 것 같고요. 위에 CCTV가 또 설치가 되어 있었고 기다리는 동안 엘리베이터가 왔는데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티센크루프 제품의 엘리베이터였었고요. 조명등하고 음이온, 항균, 공기정화, 절전 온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침 일찍 왔기 때문에 모자 쓰고 왔어요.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무광으로 된 거 그레이 계열의 타일인데 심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계단 난간하고 그 다음에 비상 소화벨까지 시설이 다 되어 있었고요. 복도 창문의 모습 보이고 1층에서 1.5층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1층에가 편의점으로 되어 있고 2, 3, 4층에는 원룸이 7개씩 되어 있어요. 각 층마다 소화기가 배치가 되어 있었고 엘리베이터 위쪽에는 이게 비상 계단 표시하고 이런 거 센서 등 설치되어 있고요. 이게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1호부터 207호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모던한 느낌을 주는 실내였었어요. 이런 것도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CCTV의 모습. 지금은 아침 아마 7시 정도 됐을 테니까 센서 등이 켜지는 시간은 좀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달려있는 복도 등만 나오는 건데 아마 저녁 시간대쯤 되면 이런 센서 등이 다 하나씩 켜질 겁니다. 되게 예쁜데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현재 이 건물은 만실 상태예요. 그래서 동영상을 바로 찍어서 보여드리기는 어렵고 전에 찍어뒀던 사진을 편집해서 같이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4층까지 올라왔어요. 4층까지 올라왔습니다. 4층 똑같이 407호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부 같은 경우는 2, 3, 4층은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옥상으로 올라가는 쪽이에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쪽. 여기 옥상 공간하고 옥상하고. 근데 아마 어제 왔을 때도 이 옥상에 잠겨 있더라고요. 오늘도 아마 잠궈 놨겠죠? 낙상사고를 방지해서.
네, 그럼 원룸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원룸 전면이고요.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 그 다음에 바닥 공간이 이렇게 여유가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대형 냉장고가 비치가 되어 있었고요. 여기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 공간, 책장하고 책상, 그 다음 서랍칸이 있고 3칸짜리 옷장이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구조와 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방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었고 이쪽에 주방 복도 공간하고 이쪽에 왕래할 수 있는 동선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 원룸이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LED 간접등을 설치해 놨고요. LED 실내등도 곳곳에 박아놨습니다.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벽걸이 TV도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셋톱박스를 놓을 수 있는 작은 벽선반을 설치해 놓았어요. 침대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원 스위치를 배치해서 무드등을 온오프 할 수 있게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원룸 내 베란다 공간에는 이렇게 타일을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요게 베란다로 넘어가는 베란다 샤시 창문입니다.
그리고 베란다 위쪽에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를 설치해서 빨래를 말릴 수 있게끔 도와주었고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출입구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에는 거울이 달려있는 신발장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욕실 공간이 있고 오른쪽에는 주방 공간입니다. 이런 타일 색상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톤 계열로 선택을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주방 상부장 위에는 전기 후드하고 전자레인지가 비치가 되어 있었고요. 식기 건조대도 물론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2구짜리 전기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그 아래쪽에 드럼 세탁기를 비치해 놓았습니다. 욕실 상단의 모습이 보이고요. 다음은 욕실 하단의 모습입니다. 좌변기하고 세면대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공간은 아담한 크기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출입문에는 번호키하고 비디오 초인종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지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 우송대학교 서캠퍼스가 있고요. 오른편에 우송대학교 동캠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동역이고요. 매물은 우송대학교 서캠퍼스하고 대동역 그 사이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대전도시철도 1호선이 지하철 방식으로 현재는 개통이 되어 있어요. 대전역이 보이고 이렇게 따라서 오시면 대동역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이고요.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는 한 7, 8분 정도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5년에 도시철도 2호선이 개통이 되면 트램 방식으로 이렇게 V자로 도시철도 2호선이 더블 역세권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사이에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가주택 분석을 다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물 분석을 보시면 소재지는 대전 동구 대동이고요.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은 73.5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32.7평입니다. 여기에 서비스 면적은 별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층수는 지상 4층으로 되어 있었고요. 준공연도는 2017년 6월이니까 건령이 지금 2년차에 들어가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접도로는 6m 도로에 인접을 해 있고요. 구성은 1층에 CU 편의점이 들어가 있고 2, 3, 4층에 분리형 원룸, 그 다음에 오픈형 구조의 원룸, 그 다음에 베란다가 있는 방, 베란다가 없는 방 이렇게 혼재가 되어 있습니다. 총 호실은 22개 호실이었었고요. 주차 대수는 총 4대였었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상가주택이었습니다.
매매 금액은 14억 5천으로 우선 내놓으셨고요. 여기서 네고는 가능하실 것 같고요. 융자는 3억 7천만 원에 현재 금리가 4%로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면, 그리고 총 보증금은 6억 3,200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그래서 3억하고 6억을 제외하면 4억 4,800만 원이고요. 월순수익은 319만 원입니다. 그래서 연순수익은 3,824만 원이고요. 이렇게 제외하면 수익률이 약간 8.54% 정도가 되겠고요. 총 보증금은 현재 이제 건물주분께서 전세를 조금 많이 놓으셨어요. 전세가 5천 전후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약 10개 정도가 총 보증금에서 전세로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월세로 전환하시면 월순수익이 더 늘어나는 만큼 실투자 금액이 조금 더 늘어날 것 같고요. 여기서 매매 금액을 조금 조정하게 되면 수익률에 약간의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상가주택 특징을 찾아보면 현재 모든 호실에 100% 임대가 완료된 상태였었고요. 1층에 CU 편의점이 입점이 완료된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이렇게 편의점의 경우에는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요즘에 뜨는 마카롱집이나 다른 굉장히 프랜차이즈 떡볶이집 같은 경우에도 장사가 안 되면 상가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편의점이 한번 들어가게 되면, 그리고 메이커 브랜드가 제대로 들어가게 되면 웬만해서는 잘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인 편의점이 입점이 완료되어서 들어가 있는 상가주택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도시철도 1호선이 대동역 부근에서 약 7, 8분 정도의 거리에 있으니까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2025년에 대전 도시철도 2호선이 개통이 되게 되면 그만큼 가치가 상승될 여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건물 파는 남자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